아, 여기다가
이렇게 타투 새겨드리는 거예요.
해도 된대. 그래도 이거 신청해요?
네, 아.
이걸 찍는 거예요?
오, 에코백 나오셨어. 제일 인기 많은 거 나오셔가지고 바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프로페셔널 마스크팩.
고양 컨벤션 뷰로 이데일리 오픈어디오씨 주식회사가 주최, 주관하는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올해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됐는데요. AI 기술 K-콘텐츠와 만나다라는 주제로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행사장에 이 수백 개의 텐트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고 놀라웠는데요. 그리고 이 중에는 또 텐트에서 2박 3일간 머물면서 행사에 참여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계시는 동안 색다른 체험으로 소중한 추억, 귀중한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2박 3일 논스톱 서밋. 바로 지금부터 3일 동안 저희는 쉬지 않고 여러분의 오감을 자극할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텐트에서 머물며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Create your momentum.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3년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참가 기업 스플랩의 콘텐츠 마케터 홍소리입니다. 이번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에서 오모라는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제 오모에서 약 1,600명 가량의 콘텐츠 유니버스 참가자분들을 미리 둘러보고 이제 마음에 드는 참가자분하고 네트워킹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오모는 온오프라인 커뮤니티를 연결하는 이제 B2B SaaS 솔루션으로 이제 행사 전후로 다양한 참가자분들을 연결하는 네트워킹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오모에서도 다양한 참가자분들을 만나보고 이제 네트워킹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씨펀 모션 권오선 대표입니다. 오늘 웬디 하우스에서 인터뷰 요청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콘텐츠 서비스 간략하게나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표 콘텐츠 서비스는 이제 로열 포콘이랑 쇼핑 모션 앱 서비스가 있습니다. 로열 포콘은 지금 저희가 네 마리의 신비한 동물들이 메타버스 기반을 향해서 가상공간 콘텐츠 서비스를 겨냥해서 만든 대표 브랜드이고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AI interactive 모션 서비스를 그러한 어떠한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영상 제 전시장 내에 보여드리고 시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고객분들이 많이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굿즈와 가방과 티셔츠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콘텐츠 유니버스 전시에 참석하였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러한 또 무대를 또 열어주셔가지고 네오베이스에서 <laughs> 재미있게 또 쇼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로아포 콘텐츠와 그리고 쇼핑모션 앱을 가지고 올 한 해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내년에는 이제 좀 더 고도화된 서비스와 서비스를 가지고 고객분들한테 더 많이 홍보를 하고 친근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네, 부족하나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긍정적인 어떤 상호작용이란 긍정적인 기억을 만들고 왜?
저희가 방송국의 허들을 넘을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기도 하고 그 누적 가입자 수가 한 100만 명을
1세기 문과의 차이점은 뭐 인공지능이 있다 없다.
디즈니, 그다음에 뭐 블룸버그, 뭐 이런 big company들 좀 이렇게.
프로젝트가 시작하지 않을까.
아, 네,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저희의 이제 핵심은 이제 3D로 복원하는 기술도 있긴 한데.
스티커 붙이는 거 배우가서 다 찾아.